흔히 사람들은 인생의 목표를 향해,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달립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종착점까지 쉼없이 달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참지 못할 모진 난관으로 몸부림치고 끝없이 그 길이 장구해지기도 합니다. 그 이야기의 일부를 이제 담으려고 합니다. 이른 아침, 마라손 선수들이 지금 훈련을 위해 거리에 나섰습니다. 아직은 출근길에 더 바쁜 모습이 별로 보이지 않는 조용한 거리로 이제 마라손 선수들이 달리게 됩니다. 이번 훈련의 중점을 강조하는 감독들 가운데 육상협회 서기장 사업을 하고 있는 공화국 영웅 정성옥 동지도 보입니다. 그는 지금 선수들에게 최대의 훈련 마력을 낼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서 마지막에서 강돌련할 때 거기서 삼 대짜리.
금메달을 향해 오늘도 달리는 우리의 믿어온 마라손 선수들. 모든 체육 종목이 그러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마라손은 비상한 각오와 불굴의 의지로 자신의 모든 한계점을 이겨내야 하는 종목입니다. 그 누구의 협력도 도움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정신력과 육체기술적 능력으로 사십여 킬로미터를 두 시간 이상 달려야 하는 마라손. 그것도 우승을 위해서라면 상상을 초월하는 극한점 고비들을 필사의 정신으로 넘겨야 하는 것이 바로 마라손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마라손은 육체기술적 힘의 대결뿐 아니라 높은 정신력의 대결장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상징화된 의미 깊은 체육 종목입니다. 그에 대해 마라손 여왕 정성옥 동지의 추억은 언제나 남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제가 경기에 나선 그 세계 강자들과 대비해 볼 때 저는 육체적으로, 기술적으로, 또 체형적으로 정말 그들보다 우세하지 못했습니다. 그 누구도 제가 우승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삼십오 도 이상 되는 그런 고온에서 달렸습니다. 정말 그러다 나니까 마지막까지 결승선에 들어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많이 하면서 달렸습니다. 격불내도 나고 정말 주저앉을 생각, 막 달리다가 정말 기권도 하고픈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일상적으로 사람은 자기 힘의 한계점을 모르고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도의 극한점에 이르면 본능적으로 포기와 단념을 마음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때로는 극도의 좌절감으로 앞길이 더욱더 묘연해지기도 합니다. 이 나약한 정신은 선수를 우승이 아니라 결승선조차에도 들어서지 못하게 합니다. 인생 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고민과 번민, 슬픔과 아픔의 극한점들을 넘으며 사람들은 언제나 행복한 내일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러나 어떤 마음속 지주를 안고 사는가에 따라 그 극한점과 행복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에 대한 답을 찾고자 우리는 몇 사람을 취재해 보았습니다.
마흔 살이 넘었을 때입니다. 마흔 살이 넘었을 때 나는 성중앙기관 지도원으로 일했는데 그때는 내가 입당을 못했을 때입니다. 우리 국에 정무원들이 많았는데 다 당원이고 나 혼자 당원이 아니었댔습니다. 그때 나는 좀 철이 없었기 때문에 나도 언제면 조선노동당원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댔습니다. 세포비서 동지가 정말 나이 많은 분인데 정말 계속 저를 교양하는 것은 꼭 일 잘하면 아무 때도 당 조직에서 알아주니까 같이 일하고 뛰자고 계속 저를 그렇게 교양해 주었습니다. 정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당시 당 정책으로 튼튼히 무장하지 못한 일부 일꾼들은 그의 가정 환경을 운운하면서 그를 국가적인 중요 사업들에 망라시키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 인간이 품은 꿈과 희망에 빗긴 어둠 아닌 어둠이었습니다.
내가 제일 괴로울 때가 우리 아이가 열여섯 살일 때 학교에서 그 경력표를 많이 쓰게 됐습니다. 많이 쓸 때 아버지는 노동당이지 어머니는 뭐라 써야 되니 노동당이라 쓸까 할 때 나는 자식들 앞에 뭐라 말할지 말문이 맥히곤 했댔습니다.
자식들에게도 말 못할 그 괴로움과 안타까움. 인생의 중년기라고 말할 수 있는 사십 대. 그러나 그는 조국을 위해 사심없는 한 길만을 달렸으며 그 마음을 지켜주고 이끌어준 품은 바로 고마운 당의 품이었습니다.
그때 우리 일꾼들이 우리 경애하는 장군님께 저에 대한 사실을 보고를 했댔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군님께서 그 여성 일꾼이 어떤 동무인가, 자기 문제를 알고 있으면 얼마나 가슴 아파하고 마음 쓰이겠나 하면서 빨리 문건으로 제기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입당하는 날이 정말 눈물바다로 되었댔습니다. 제가 청원서를 눈물이 떨어져서 읽지 못하였고 많은 당원들도 눈물을 흘리면서 참가했댔습니다. 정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화려한 무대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낭만과 즐거움을 가져다 줍니다. 그 낭만과 즐거움, 교회 배우들이 받아안는 찬양을 위해 묵묵히 자신을 바쳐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그가 하는 일은 목숨을 내건 위험한 일도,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만한 요란한 일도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나 선뜻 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평양교회국장이 생겨 이제는 삼십여 년 세월. 여기에 그의 반생이 깃들어 있습니다. 당시 제대 배낭을 메고 여기로 온 그는 남들이 제일 꺼려하고 힘들어하는 일에 자기의 청춘을 묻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나긴 노정에 자신의 양심을 묻었습니다.
제일 가슴 아플 때에는 온몸에 진짜 하는 게 아니고 냄새나는 그런 차림을 하고 들어가서 옷 빨고 목욕하고 이거 하다가 우리 소가 제발 그 일 좀 그만둬달라 그러지네. 그 다음에 자식이 아버지가 직장에서 뭘 하나 차마 건물 관리한다는 이런 말을 차마 하지 못하고 아버지가 오는 거를 좀 꺼려하고 남들이 보게 되면 좀 창피하고 그때 내가 아버지로서 도저히 언제나 하고서 생각하는 거는 아버지가 하던 직업을 놓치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한다 이런 관점에서 제 자신을 다잡으면서 그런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일, 제일 그저 가슴 아플 때가 그런 때입니다.
그가 반생을 바쳐가며 묵묵히 해온 일. 그 일은 사람들의 눈에 쉽게 띄우는 일이 아닙니다. 그가 걷는 길은 그 어떤 화려한 조명도 사람들의 절찬도 환희의 순간도 없는 남 모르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을 지켜 웃음을 지켜 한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나라고 계속 이렇게 상하서도 일만 하가나 편안한 직업 택하자면 저도 운전수 면허증 이 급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도시경영 전문학교 체어동 졸업증도 있는데 내가 가면 나에 대한 그 믿음을 주고 사랑을 주고 도와주고 이 길 배반하는 길은 자기 자신에 대한 수치감으로 생각하고 남들이 뭐 화려한 꽃발 속에 있어도 내가 이제 그 손 놓게 되면 누가 하겠나. 위대한 스님과 장군님의 현지지도 사적 건물이고 여기서 일하는 궁지와 보람 동지들이 이렇게 믿고 다 하고 지는데 내가 당원으로서의 본분을 다하자 하는 관점에서 제가 일했습니다.
이 여성은 우리나라 수지고무 가공학 발전에 크게 이바지한 한덕수 평양경공업대학 가설물연구소 소장 선생님입니다.
이 연화 온도가 제품의 질에 결정적인.
이들은 지금 우리식의 수지 가공 기술을 세계적인 발전 추이에 맞게 따라 세우기 위한 연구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연구소에서는 지난 시기 랑랑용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을 비롯한 우리나라 중요 공장들의 생산공정 현대화에 큰 공헌을 세웠다고 합니다. 현재 이들은 우리 어린이들의 지능교육에 절실히 필요한 색점토 원료를 주체화하기 위한 연구사업도 활발히 추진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전문 연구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연구사업과 함께 그러다 보니 그들의 어깨에는 언제나 많은 부담이 실려 있었습니다.
두 가지 일을 동시에 밀고 나간다는 건 정말 보통 의지를 가지고는 잘 되지 않습니다. 지방 가사를 다 보자거나 하게 되게 되면 강연을 작성할 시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밥 하는 것도 잊어먹고 밤에 아이도 다 재우고 그 다음에 또 연구 사색을 또 하고 다음 날에는 또 강의 없는 사이에 현장에 또 나가서 봐야 됩니다. 이렇게 하자면 진짜 밥 먹을 짬도 없습니다. 어떤 때는. 옆에서도 가족과 함께 뭐 죽이는 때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슨 가족과 무슨 이렇게 즐길 만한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이렇게 하니까 가족에도 미안하고 자식한테도 미안하고 이런 경우도 <laughs> 있었습니다.
한 가정의 주부로서, 어머니로서 교육사업과 함께 과학연구사업을 동시에 밀고 나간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이 사실 앞에서 때로는 현실 도피가 온몸에 갈마들기도 했습니다.
고난의 행군 시기 저한테 와서 이 기술 갖고 좀 좋은 데서 일할 수 없겠는가 하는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그때 상태에서는 고개 훌딱 넘어도 갔습니다. 이거 내가 지금 강의한 수준이라고 밤을 태울 필요도 있겠는가. 좋은 직업을 가지고 내가 편안하게 그 수입도 많은 데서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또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만두기로 하고 대학에다가 재개해서 한동안은 제가 아예 뻗치기 들어갔습니다. 내가 그때 상태에서는 아프다 김해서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병 다 낫고 충분히 다 낫고 꼭 나오라는 거, 아무 때든 나오면 우리는 다 받아들이겠다는 거. 당 조직에서 저를 이렇게 막지 않았으면 제가 그저 훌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당 조직에서 정말 나보고 마지막 끝까지 지키라는 거,
앞으로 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나한테 계속 이야기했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생각하니까 정말 내가 양심도 없다고 또 생각하고 분발해서 나가자 하고서는 그다음부터는 종전에 내가 어리석게 생각했던 이러한 것들을 싹 없애버리고 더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출발점에서는 우승과 성공이라는 같은 꿈을 꾸고 첫걸음을 뗍니다. 그러나 그가 지닌 정신력과 마음속 의지에 따라 결승선에 선 모습은 언제나 다르게 됩니다.
경기에 나선 그 세계 강자들과 대비해 볼 때 저는 육체적으로, 기술적으로, 또 체형적으로 정말 그들보다 우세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그런 힘이 원천이 저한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장군님에 대한 정말 그리움이었습니다. 그 승리의 결승선에서 성우가 어서 오라 불러주시는 우리 장군님의 영상이 저희 심장에 꽉 차 있었습니다.
당에서는 나를 행운아로 키워주셨지 않았습니까? 정말 나는 이젠 바랄 거 없지 않습니까? 자식들한테 하고 짓고 해오던 말이 끝까지 신심을 잃지 않고 일하면 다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이제 그 손 놓게 되면 누가 하나. 위대한 스승과 장군님의 현지지도 이거 사적 건물이고 여기서 일하는 궁지와 보람 동지들이 이렇게 믿고 다 보고 지는데 내가 당원으로서의 본분을 다하자 하는 관점에서 제가 일했습니다.
언제나 나를 믿어주고 내세워주는 당의 품이 있고 또 내가 성공하기만 바라는 부모들이 뜻이 있고 또 옆에 다정하게 지내던 동지들이 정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때 내가 변함없이 꿋꿋이 걸어나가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들이 달려온 길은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넘어온 극한의 고비들도 서로 다릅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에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국을 위해 자신을 바쳐가는 국민적 양심과 그로 인해 더욱 굳건해진 신념입니다. 그 신념들이 하나로 뭉쳤기에 우리 조국은 언제나 강대하고 무궁번영합니다.